안녕하세요. 한 주 만에 또 백패킹을 나왔습니다. 사실 오늘은 토요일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<laughs> 뒹굴뒹굴 하고 싶은 그런 날 있잖아요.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. 오늘 어디를 갈까 생각하다가 큰 생각 없이 집에서 크게 멀지 않은 금산에 있는 곳으로 왔어요. 잘 갈 수 있겠죠? 잘 갈 거야. <laughs> 이 산에는 눈도 거의 안 보이네요. 오히려 좋다. 이제 눈은 그만 보고 싶어요. 많이 봤어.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. 아우 더워. 10도. 진짜 따뜻한 날씨다. 겨울에 쓰는 장갑을 끼고 왔는데 이것도 덥네요. 이제 장비를 봄 걸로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. 어서와, 봄. 와, 산에 이런 길만 있으면 좋겠다. 너무 편안한 길입니다. 이제 날씨가 포근해졌으니까 종주하기 딱 좋습니다. 많이 많이 걷고 싶다. 그러려면 또 체력을 올려야 되죠. 지금 달리기 시작한 지 3주 정도 됐나? 네, 열심히 계속 계속 열심히 해야 될 이유가 또 생겼습니다. 종주 가려면 몸을 많이 키워야 돼요. 아니, 체력을 <laughs> 많이 키워야 해요. 소나무가 멋있네요. 와, 좋은 숲길이다. 정상 1.3km 밖에 안 남았네. 와, 여기 되게 어프로치가 짧은 길이네. 오랜만에 혼자 오는 거라 좀 심심할 것 같아. 사실 오늘 나오면서 뭔가 오늘은 무슨 일이 있을 것만 같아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방금 드론 날리다가 저기 벼랑에 날아가서 떨어졌어요.
주우러 갔다 오다가 가다가 안 되겠다. 저기는 계속 미끄러지고 못 올라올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아쉽지만 드론 포기. 저기까지 내려가면 보이긴 하는데 발밑이 막 빠집니다. 돌들이 막 굴러 떨어지고 너무 위험해. 집에 갈까? <laughs> 불길하죠. 정상까지 가보겠습니다. 가자. 해지기 전에 박지까지 가야 되는데 해가 예쁘게 <laughs> 내려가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 또 예쁜 해는 어휴, 열심히 가봅시다. 드론으로 찍은 영상이라도 좀 빼내보려고 했는데 이미 연결이 끊겨서 영상도 잃었습니다. 오늘 또 새로운 추억이 생겼습니다. 바람 불 때 저 조그만한 네온은 날리지 말까? 첫 번째 조망터인 것 같아요. 아마 금산시이겠죠? 바람이 꽤 붑니다. 계속 가자. 가자, 가자. 여기는 뭐다? 와, 우와, 와, 멋있는데 조금 무섭다. 저기에 데크 계단 보여요. 저인가 보다. 다 왔다. 오, 너무 높다. 무서워. 저는 높은 곳을 좀 무서워합니다. 엄마가 그런 애가 산을 어떻게 다니냐면서. 무서우면 정면으로 안 보면 됩니다. 하지만 멋지다. 까마귀 안녕? 오늘 내 친구들인가? 마음 편한 계단입니다. 금산 안녕? 멋지다. 시간을 너무 써서 엄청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땀 조절 실패. <laughs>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드디어 나왔습니다. 좀만 더 가면 정상이겠죠? 물론 여기와 정상이 가까운지는 전 모릅니다. 얼굴바위. 코가 꽤 높으시네요. 얼굴바위입니다. 미남이십니다. 이제 여기까지 오니까 바닥에 눈이 약간 있습니다. 아이젠을 신어봐러 그냥 가보자. 너무 애매합니다. 1.8km 왔고 이제 200m 남았다고 합니다. 다 왔다. 다 왔어요. 해지겠다 진짜. 사람이다. 이것은 누가 봐도 정상이라는 증거. 맞겠지? 토요일은 토요일이다. 오히려 혼자가 아니라서 덜 무서울 수도 있죠. 저기 노란 텐트. 정상에 사람이 거의 다 있어요. 물건을 바닥에 좀 놓고 싶어서 타입에 가져오려고 했는데 또 안 가져왔습니다. 그렇지 뭐, 내가 이제 한두 번도 아니라 놓고 다니는 게. 옆에 사람이 계셔서 무섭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벌써 7시입니다. 맥주 한 잔 못 먹었다. 땅이 물러가지고 계속 팩이 빠져서 비자립을 가져오는 바람에 세팅하느라고 엄청 오래 걸렸어요. 잘 때 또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큰 돌을 주워와서 팩 위에 올려놨습니다. 오늘 참 일이 많구만.
제가 무려 이런 테이블까지 오늘 가져왔습니다. 무거워서 평소에 안 들고 다니는데 1년에 한 번 갖고 나올까 말까 한 그런 테이블입니다. 소토 뭔데 잘 기억이 안 나. 이렇게 원터치로 접을 수 있는 편리한 애지만 무겁다. 짜란. 진짜. <laughs> 열받는다. 그냥 이대로 쓰겠습니다. 이건 올리브영에서 주문한 명인 콩마요 찹쌀 김부각. 맛있다고 합니다. 조금이야, 조금. 이북 리더기를 가져왔어요. <laughs> 잊고 있었다. 지금 읽기 시작한 책은 박완서님의 소설입니다. 그 산이 정말 거기에 있었을까? 오늘 밤은 심심하지 않을 예정입니다. 맛있다. 저의 부티입니다. 얘는 구스리키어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인데 버선 같죠? 이렇게 됩니다. 색깔을 커스텀할 수 있어요. 충전량도 소재도. 진짜 잘 제이스. 의자 너무 좋은데요?
오늘의 일용할 식량, 연어입니다. 생선회이기 때문에 양이 적을까 싶었지만 오히려 좋습니다. 요즘은 저녁을 안 먹고 있습니다. 지금은 밤 10시. 이제 곧 잘 거예요. 곧 자고 내일 아침에 5시 반 정도 일어나서 빨리 정리하고 등산객들 오기 전에 치워주고 내려가야죠. 저기 데크랑 헬기장이 지금 꽉 찼는데 아마 새벽 한두 시까지는 즐거운 시간 보내시지 않을까. 이럴 때를 위해서 귀마개도 있고 노캔 이어폰도 있습니다. Good night. 잘 자요.
집에 가자. 지금 시각 7시입니다. 하산하겠습니다. 조용히 조용히. 헬기장 패스해서 조금 지난 곳에 벤치랑 쉼터같이 좀 공터가 약간 있더라고요. 다른 분이 계셔서 옆에서 최대한 조용히 있다가 왔습니다. 날씨가 조금 흐리긴 흐린데 그래도 해 뜨는 거 봤어요. 일출 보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잠깐 해를 봤는데 눈이 엄청 부시네요. 굿모닝입니다. 간밤에 추웠어요. 추워서 거의 잠을 진짜 거의 못 잤습니다. 가져온 장비는 400 침낭이랑 지금 입고 있는 이 경량 패딩인데요. 400 침낭까지는 괜찮은데 이 패딩이 너무 얇았어요. 그래서 계속 으슬으슬 떨면서 못 자가지고 거의 밤샌 거나 다름없습니다. 광장까지 1.85km. 일출 보러 등산객이 올라오시네요. 그럴 것 같았어. 여기 뭔가 일출 명소입니다. 사실은 24년 1월 1일이 되는 날에 여기에 일출 보러 일출 산행을 왔었어요. 와, 그때 장관이었죠. 운해가 엄청 끼고 그 위로 해가 뽕긋 솟아올랐는데 와, 정말 좋더라고요. 여기 일출 보러 오세요. 좋은 곳입니다. 소나무가 많은 산이네요. 그것도 엄청 멋진 소나무. 잘생겼다 너. 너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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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소나무 맛집일세? 이번엔 로프 코스. 조심조심. 한 손에 스틱을 쥐고 한 손에 카메라 들고 가니까 조금 무섭네요. 할 수 있다. 조심조심.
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잘못 온 것 같습니다. 저기 아래 쪽이 길인 것 같아요. 동물길을 따라온 것 같습니다. 사람이 다니는 길과 동물이 다니는 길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합니다. 이봐요. 사람 다니는 길 같죠? 동물들도 길을 내네. 헷갈리게 이 녀석들. 아, 저기 시그널 있네요. 아, 이게 유용할 때가 있단 말이야. 여기에서 이렇게 쭉 왔는데 이쪽 길입니다. 시그널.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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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. 아침엔 바람이 하나도 안 부네요. 괜찮아? 페리? 가시죠. 다시. 아, 시원해. 바위산인가? 걷기가 재밌어요. 아침 햇빛도 너무 좋다. 나와보면 역시 나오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늘 그렇습니다. 집에서 나오기 전에는 이거저거 걱정되는 일들이 좀 있는데, 일단 나와보면 역시 나오길 잘했다. 문 밖으로 한 걸음 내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저는 한 걸음 내딛었어요. 나오시죠. 새로운 세상을 볼 겁니다. 어디가 길인가? 여긴가?
땅만 보고 걷기에는 너무 예쁜 산이군요. 충청도에도 예쁜 산들이 참 많습니다. 또 오고 싶다. 누가 하트를 만들어 놨네? <laughs> 하트다. 이제 새들이 우는 계절입니다. 새소리가 너무너무 듣고 싶었어요, 겨울 동안. 겨울에는 새들이 다 어디 간 건지 울지 않거든요. 어제 드론 떨어뜨린 곳을 지나갑니다. 다행히 드론 보험을 들어놔서 좀 소정의 비용을 지불하면 새 걸로 다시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집에 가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. 아니면 찾으러 와야 되나? <laughs> 몸에 이렇게 밧줄 묶고 와서 <laughs> 유격해야 되나? 살아있는 것 같다. 이제 500m 정도 남았습니다. 다 내려왔어요. 길도 좋고 기껏해야 영하 1도, 2도밖에 안 되는 날씨 속에서 추위와 떨면서 잠을 이루지 못하면서 그러다 보니 머릿속에서 해결되지 않았던 이야기가 계속 계속 맴돌고 그래서 밤새 생각을 하다가 하다가 답이 안 나올 때는 생각을 안 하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새벽 3, 4시경부터는 그냥 멀뚱멀뚱 <laughs> 멀뚱멀뚱하게 텐트벽에 서리가 끼는 것을 구경하면서 <laughs> 아침을 맞이했습니다. 그래도 잠을 거의 못 잤는데도 산속에 있어서 그런지 피곤함은 느껴지지 않습니다. 역시 산에는 정기라는 게 있다. <laughs> 교가에 괜히 이 산 저 산에 정기가 나오는 게 아니다. 그럼 이제 내려가서 오늘은 집에 가서 좀 잠을 자지 않을까 싶습니다. 거의 못 잤으니까. 여기는 금산에 있는 진악산이었고요. 작년 일출산행에는 반대편으로 올라왔어요. 그 길은 상당히 험했습니다. 닭배낭을 메고는 오지 말자 했던 길이었어서 오늘은 좀 반대편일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길로 올라와 봤어요. 진악산 광장이라는 곳에서부터 출발해서 저는 드론도 <laughs> 잃어버리고 찾고 촬영하고 어쩌고 하면서 올라갔지만 그렇게 해서 갔을 때 1시간 10분 정도 걸렸어요. 그래서 그냥 쭉 가시면은 40분, 50분 사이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길도 크게 어렵지 않은 길이니까 백패킹 이제 시작하는 분들 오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데크도 굉장히 넓고 바로 옆에 헬기장도 넓습니다. 다만 주말에는 인기가 있는 박지인 것 같습니다. 오늘 꽉 차 있었고요. 그래도 주말에 와도 한 자리 정도는 있지 않을까. 도전해보세요. 좋은 산입니다. 이렇게 3월 둘째 주네요. 3월 둘째 주 백패킹은 우리 동네 충청도에 있는 금산 진악산에서 하룻밤 자고 갑니다. 편안한 산이었다. 그리고 소나무와 암릉이 예쁜 산이었습니다. 열심히 운동하는 한 주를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도 즐겁고 건강한 한 주 되시기를 바랄게요. 집에 갑시다. 바이바이.